샬롬! 다들 2014년 동계올림픽을 응원하셨나요? 많은 선수들이 열심히 올림픽에서 열정을 쏟았던 것 같습니다. 위클리 뉴스는 하나님에 대한 열정으로 시작해볼게요. 영유아부에서 고등 3부까지 교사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꿈나무 청소년들과 함께 사랑의 주님을 알아가고자 하시는 분들은 기쁜 마음으로 섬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문의는 각 공동체 교역자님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매주 금요일 7시 20분에 아이들과 함께 게임과 말씀으로 양육하는 훈련 프로그램인 어하나에서 함께 섬길 선생님들을 모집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주저 말고 박병민 목사님 또는 전준민 형제에게 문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학원 복음화 협의회에서 주최하는 청년대학부 리더 집중훈련 소그룹 세미나가 내일 24일과 25일에 저녁 7시부터 진행됩니다. 이전 소그룹들과는 다르게 재미있게 구성하였다고 하니 많은 참여 바랍니다. 참! 참가 회비는 6,000원입니다. 그리고 현 리더분들과 3월 개편 리더분들은 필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저녁 집교회 연합예배가 있습니다. 많은 참석 바랍니다. 에브리무브에서 부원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문의는 안유리 자매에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연속 찬양 예배가 본당에서 258주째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제 추운 겨울의 끝자락입니다. 벌써 입춘이 지나고 개구리들이 깨어날 때인데요. 우리도 함께 깨어서 하나님의 나라를 일구어가는 주님의 자녀 됩시다. 지금까지 이소영 아나운서였습니다.